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대학교 자동차 고문, 자, 자동차공학전문대학원의 석사과정 김홍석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연구 자체는 그 다른 분들이 하신 것처럼 뭐 AI, 그러니까 딥러닝 기술을 어떻게 해서 만들 것이냐, 그러니까 뭐 무언가를 만들 것이냐에 초점을 두었다면은 저희는 이제 컴퓨터에서 어떻게 구동을 할 것이냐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연구입니다. 네, 이 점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구 배경부터 시작을 해서 목적, 시스템 설계, 그리고 그 시스템의 평가와 결론을 내리고, 그리고 이 시스템을 실제 자동차에서 어떻게 적용을 해서 뭐 사용을 하겠는가에 대해서 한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이번 연구에서 자율주행과 관련된 대표적인 작업으로 이제 객체 인식 시스템을 사용을 합니다. 네, 객체 인식은 자율주행에서 가장 중요한 인지 시스템 중 하나로 알려져 있고요. 그 객체 인식은 이제 또 이 차원 카메라 이미지에서 관련 객체를 찾아내고 분류해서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이 객체 인식이 deep neural network 기반으로 해서 그 규칙 기반 알고리즘보다 월등한 정확도를 낸다라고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근데 이제 반면에 계산량이 상대적으로 엄청 많기 때문에 그 강력한 컴퓨팅 파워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네, 하지만 그 차량용 embedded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그 자동차 자체의 제한적인 전력 공급 환경 때문에 그 에너지 효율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좀 파워를 엄청 높일 수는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단일 embedded 컴퓨터의 성능은 본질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embedded 컴퓨터의 한계를 극복을 하기 위해서 그 clustering computing 개념을 적용을 했습니다. Clustering, cluster computing은 이제 여러 컴퓨터를 묶어서 하나의 강력한 컴퓨터처럼 작동을 하게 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이제 수십 년 동안 그 동일한 확장성 문제를 겪은 서버 산업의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해결책으로 나타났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마찬가지로 embedded 컴퓨터 여러 대를 묶어서 하나의 강력한 컴퓨터 파워를 가진 컴퓨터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강력한 컴퓨터를 만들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평가를 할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일단 객체 인식 시스템에서 실시간 성능 지표로 delay와 프레임 레이트가 있는데요. 네, 저희는 이 중에서 그 연구, 저희 연구의 초점은 프레임 레이트에 맞춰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목적이 이제 확장 가능한 frame rate를 가진 객체 인식 시스템 개발인데요. 이 확장 가능한 frame rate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컴퓨터 한 대가 뭐 오 프레임 per second로 뭐 이미지를 객체 인식을 한다라고 했을 때 확장을 시킨다 하면은 뭐 십 프레임이 되고 십오 프레임이 되고 뭐 점점 늘어나서 이제 카메라가 가진 그 성능만큼 모든 이미지를 처리할 수 있게 하는 네, 그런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이제 이걸 가능하게 하는 클러스터 기반 객체 인식 시스템은 네, 이제 GigE vision 카메라와 계산 노드, 모니터 노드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이것들이 이제 이더넷 통신과 캔 통신으로 연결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구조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GigE vision 카메라는 이더넷 통신 기반 카메라로서 카메라 이미지를 이더넷을 통해서 multicasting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multicasting이라 하면 그 컴퓨터마다 하나하나씩 데이터를 보내는 게 아니라 모든 컴퓨터에 한 번에 데이터를 보냄으로써 그 broadcasting 하는 것처럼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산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deep neural network 기반 객체 인식을 수행을 하는 컴퓨터를 의미를 하고요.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계산 노드의 하드웨어는 씨피유와 지피유를 모두 사용을 하는 컴퓨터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니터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인식 결과를 카메라 이미지랑 병합을 해서 여기 가운데 있는, 네, 가운데 있는 이 이미지를 보여주게 하는 노드입니다. 그래서 왼, 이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해서 왼쪽부터 오른쪽 순으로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GigE vision 카메라는 고성능 산업용 카메라를 위해서 도입된 인터페이스 표준을 따르게 되는데요. 이 표준에 따라서 카메라는 이더넷으로 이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 노드들에게 카메라 이미지를 동일한 frame rate로 multicasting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더넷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통신 목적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카메라와 계산 노드를 연결을 해줍니다. 네, 카메라와 계산 노드가 이제 단일 이더넷 스위치로 연결이 기-, 되기 때문에 동시에 데이터를 전송하고 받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둘째로는 계산 노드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역시 단일 이더넷 스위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동시에 이 데이터를 전송하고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계산 노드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작업, 작업을 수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 작업이 이제 이미지 선택 작업입니다. 네, 이미지 선택 작업은 카메라에서 들어오는 이미지들 중에서 자신이 처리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게 되는 작업입니다.
네, 계산 노드들이 선택한 이미지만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 다른 그러니까 최대한 성능을 내기 위해서는 다른 노드들 간에 동일한 이미지를 처리를 하게 되면은 좀 이제 파워에, 그러니까 리소스의 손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복 선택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엄격하게 round robin 방식으로 이미지를 선택을 하도록 만들고요. 그리고 클러스터 시스템들이 완전히 분산되어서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 계산 노드들 간의 조율을 이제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노드가 어떤 이미지를 선택해야 하는지 결정하기 위한 분산 합의 체계를 저희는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분산 합의 체계를 만들 때 저희는 타임스탬프를 기반으로 하게 됐는데요. 네, 저희가 타임스탬프를 활용하는 이유는 노드 간의 동일한 이미지를 구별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더넷 카메라를 개발을 하면서 그 알게 된 점이, 그러니까 저희가 에스디케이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 각 노드들마다 좀 시작한, 프로그램이 시작하는 시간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을 하게 되면서부터 각 노드들은 이미지를 일 번부터 인덱스를 붙이는 것을 저희가 발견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인덱스만으로는 내가 보고 있는 이미지가 제 그 동일한 이미지라고 생각했던 애가 사실은 다른 이미지일 확률이 이제 높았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타임스탬프를 동기화를 시킴으로써 그 동일한 이미지다라는 판단을 시키게 됩니다. 네, 그래서 분산 합의 체계의 첫 번째 이제 단계를 설명을 드리면 계산 노드 일 번이 이제 선택한 첫 번째 이미지의 타임스탬프를 다른 노드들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타임스탬프를 받게 되면은 이제 서로 다, 그러니까 다른 노드들은 이제 본인이 시작을 처음 시작할 이미지들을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목표 사이클 타임과 인덱스 값을 더함으로써 이제 선택할 이미지의 타임스탬프를 결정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목표 사이클 타임은 노드의 성능과 노드의 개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노드들은 이제 각자의 성능에 기반을 해서 바로 다음 선택할 이미지를 timestamp를 이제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 각자의 성능에 기반을 한다는 것은 이제 원래도 하나씩 실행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먼저 각 노드들이 내가 뭐 세 개마다 하나씩, 그러니까 세 개를 놓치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 뭐 이런 식의 그 작업들을 사전에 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분산 합의 체계 식을 아까 봤던 식을 통해서 실제 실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카메라 실험을 통해서 나온 이미지의 이제 캡처 시간 간격이 그 파형을 그리는 것을 저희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저희는 타임스탬프의 오차를 고려를, 고려해서 예측 값을 이제 범위의 값으로 바꿔주게 되었는데요. 이 보정상수 E 같은 경우, 그러니까 보정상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실험값을 통해서 그냥 얼추 이 정도면 되겠구나 에 정도 되는 값을 넣어 주었습니다. 네. 이제 계산 노드에서의 두 번째 작업은 객체 인식 작업입니다. 객체 인식 작업은 이미지 선택 단계에서 선택된 카메라 이미지를 이제 객체 인식을 하게 되는데요. 전처리 추론, 후처리 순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이 세 가지 단계는 clustering 시스템과는 무관하게 단일 컴퓨터의 객체 인식 단계와 동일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 캔 통신 같은 경우에는 객체 인식 결과를 모니터 노드에 전달하는 한 가지 목적으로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캔 통신의 특성 덕분에 계산 노드는 다른 노드들의 뭐 동작과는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결과를 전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다음 시, 실제 실험한 모델인데요. 저희는 평가를 위해서 이제 시스템의 프로토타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의 구성 요소로 카메라로는 이제 Allied Vision사의 Prosilica 지티라는 GigaE vision 인터페이스 표준을 만족, 그러니까 표준을 따르는 카메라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모니터 노드와 제스, 계산 노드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사의 Jetson Orin Nano를 사용을 하고 캔 통신 장치로는 PIC PCAN 유에스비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객체 인식 그 neural network로서 이제 YOLO 브이 세븐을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Darknet framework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통신과 뭐 기타 이제 엮어 그 프로그램들을 한데 묶어주는 프로그램으로서 이제 로스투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이 그래프는 이제 일 분마다 계산 노드의 수를 한 개에서 여섯 개까지 늘렸을 때 측정된 프레임 레이트를 보여주게 됩니다. 카메라는 이제 초당 삼십 프레임의 이미지를 생성을 하고 계산 노드는 초당 오 프레임의 객체 인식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 노드의 수가 일 분 간격으로 증가할 때마다 프레임 레이트는 오의 배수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노드 네 개와 다섯 개의 실험은 그 제외되었는데요. 이거는 균일한 프레임 레이트를 위해서 제외되었습니다.
네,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림과 같이 이제 계산 노드 한 개 활성화 상황에서는 항상 이미지 선택의 간격이 일정하지만 두 개 이상이 되면은 분산 합의 체계의 알고리즘에 따라서 클러스터 전체 기준으로 이미지 간격을 조정을 하면서 그, 네, 객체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계산 노드가 네 개, 다섯 개가 될 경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불규칙한 간격을 가지게 되는데요. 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일정한 값이다라고 보기가 어려워서 일단은 저희가 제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결과는 프레임 레이트가 노드 개수에 맞춰서 선형적으로 증가한다라는 것을 보여, 이 그래프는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는 이제 네 가지 클러스터 구성의 평균 지연 시간을 비교를 한 것입니다. 네, 저희 시스템의 지연 시간은 카메라의 이미지 캡처로부터 그 결과가 모니터 노드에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 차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드 한 개 구성과 또 다른 클러스터 구성들을 비교한 결과 클러스터 시스템에 따른 추가적인 지연 오버헤드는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는 이더넷 버스와 캔 버스로 연결된 여섯 개의 계산 노드와 한 개의 모니터 노드로 구성된 클러스터 기반 객체 탐지 시스템의 프로토타입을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 계산 노드가 처리할 이미지를 식별하기 위해서 타임스탬프 기반의 분산 합의 체계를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행한 실험으로 시스템이 클러스터 구성에 의한 추가 지, 추가적인 지연 오버헤드 없이 프레임 레이트가 선형적으로 증가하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